아, 미쳤습니다. 아, 이게 지금 전부 올챙이들인 거죠?
아, 네, 말레이시안 혼프록 올챙이입니다.
와, 맞습니다. 이게 제가 이제 그 전에 우리 고등학생 친구가 말레온 번식한 친구를 봤는데 거기에만 있는 줄 알았더니 여기 이제 대구에 위치하고 있는 대경대학교인데요. <laughs> 이 학교에서 또 이 친구들 번식을 너무 잘하셔갖고 굉장히 많은 양이 축양이 되고 있었습니다. 몇 마리나 있는 건지는 이게 파악이 안 되겠죠?
지금 약 맨 처음에 추정으로는 한 800에서 1000마리 정도로 추정이 되고 있고요.
와, 미쳤네요.
지금도 계속해서 이제 아무래도 올챙이 기간이 길기는 한데 먼저 앞서서 개구리로 변태하는 애들이 있다 보니까 현재 약 100여 마리 정도 개구리가 먼저 올라와 있는 상태입니다.
와, 지금 개구리도 있어요. 개구리는 지금 잠시 뒤에 보기로 하고, 얘네가 이렇게 그 깔때기 모양의 입을 가지고 있는 게 이게 특징인데 사이즈가 확실히 크다. 아, 맞아. 그래서 이런 식으로 부상성 사료를 줘야 되죠. 아, 이렇게 부상성 사료, 파우더 사료를 주면 지금 먹고 있는 거죠, 저게.
네, 이렇게 깔때기처럼 생긴 입으로 표면에 있는 먹이를 흡착해서 다 빨아먹습니다.
와, 이거를 사실 기존에 번식을 해본 사람이 없었어요. 그래서 이 방법 자체를 많이 몰랐는데, 와, 저는 여기서 이제 대단하다고 느낀 게 이 안에 수초를 잔뜩 넣으셔갖고 얘네가 위에서 쉴 수 있는 공간을 이렇게 조성을 잘 해놓으셨네요. 야,
네, 그리고 이제 말레이 혼프록이 저도 이제 조사하면서 알게 된 건데 수심에 따라 갖고 변태하는 속도가 좀 달라지다 보니까 원래 물량 자체를 많이 확보하는 게 이제 좋다 보니까 안정적이다 보니까 고민을 하다가 한번 좀 테스트를 해보겠다 해가지고 여기는 수심이 조금 더 높고 여기는 수심이 좀 더 낮게 이제 운영을 하고 있는데 확실히 낮은 쪽에서 변태 확률이 더 빠르게 변태하고 있어요.
아, 예. 아, 정말요? 야, 저는 그것까지는 몰랐는데 얘네가 이게 수심이 좀 얕을수록 변태가 속도가 빠르다고 하고요. 지금 이 정도가 얼마 몇 달 된 올챙이들인 거예요?
지금 1월 10일 날 이제 알이 처음에 올챙이로 부화를 해가지고 지금 약 3개월.
3개월이요. 근데 그 벌써 변태한 친구들도 있고요. 3개월인데.
아무래도 저도 처음 번식했을 때 주변에서 올챙이가 엄청 길다고 하는데 괜찮냐 이렇게 하셨는데 이게 보통 다산을 하는 동물들은 이제 먼저 선도적으로 올라가는 애들, 중간에 또 올라가는 애들 이런 식으로 자기 이제 좀 종 보존을 위해서 조금 분화가 좀 달리 이루어진 애들이 있다 보니까 대략 한 예측으로는 한 70% 정도는 한 3개월에서 한 4개월 사이에 먼저 나가고 뒤에 좀 나머지 애들이 이제 8개월까지 조금씩 나가지 않을까.
속도를. 대박이다. 제가 아까 보니까 살짝 여기 돌아다니는 애들도 있었어요. 그냥 여기서 이제 변태해서 올라오면 일로 오는 거죠. 육지를 해주신 거죠?
네, 보이는 족족 지금 잡아서 이동을 <laughs> 시켜주고 있긴 합니다.
아, 그럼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여기가 전부 개구리인 거예요?
네, 여기는 지금 제가 한 곳에 지금 15마리씩 일단 카운팅을 해서 넣어놨는데,
우와! <laughs> 야, 말레이시아 혼프록 froglet. 여러분, 이게 정말 <laughs> 보기 어려운 그런 개구리들입니다. 와, 이 친구 지금 국내 번식 사례가 거의 지금 한 번, 두 번 정도라고 보시면 되고, 이 froglet까지 심지어 만드는 사람이 많이 없는데, 이렇게 많은 아이들이 지금 우리 대경대학교에서 올라오고 있었네요. 정말 신기합니다. 야, 이 꼬리가 약간 남아있고, 그래도 이제 개구리가 되면서 약간 이 성체 모습이 있네요.
네, 이제 한 달 정도 이후까지 뿔이 다시 돋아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코랑 눈 위에 이제 어찌 보면 트레이드 마크인 뿔이 조금씩 돋아오르고 있습니다.
이제 입이 원래 깔때기였잖아요. 얘네가 그러면 그 변태하면서 입이 바뀌는 건가요?
네, 보통 이제 앞다리가 나오는 시점부터 깔때기 입이 조금씩 줄어들면서 지금 현재 개구리와 같은 입으로 점점 변화하는 거를 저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이게 너무 조그매가지고요. 지금 새끼손가락 한 마디 정도? 야, 이게 초점이 안 맞는데 너무 <laughs> 진짜 귀엽습니다. 야, 이제 꼬리가 다 흡수되면 얘네도 똑같이 그럼 먹이 활동 시작하고요.
네, 지금 꼬리가 일부 줄어든 애들은 먼저 이쪽으로 저희가 배치를 해놨는데
와,
아무래도 좀 급하게 세팅을 하다 보니까
야, 진짜 와, 너무 매력적이다. 저 뿔이 나오네요, 머리에. 미쳤네요. 개인적으로 정말 너무 좋아하는 개구리들이기도 하고, 그 친구들이 이제 변태했을 때 그 소식을 듣고 너무 반가운 마음에 이제 또 제가 찾아갔었는데, 이번에 학교에서 번식하셨다는 소식 듣고 또 일부러 저 이거 보고 싶어서 온 것도 있거든요. <laughs> 야, 너무 예쁩니다, 진짜. 그러면 혹시 성체 한 쌍, 두 쌍 정도였나요?
암컷 한 마리에 수컷 세 마리로 이루어진 그룹으로.
이쪽에 또 암컷이 한 마리. 와, 엄청 크다. 얘 좀 뚱뚱한 게, 오, 지금도 아예 창고 같은 느낌도 있는데요.
아, 네, 맞아요. 그래서 저희도 한번 다시 올챙이가 다 올라오면은 한 번 더, 얘네가 이제 야생에서도 연중 산란을 하는 애들이다 보니까.
아, 그래요? 너무 멋있다. 야, 진짜 근사하지 않나요? 이게 제가 예전에 이 친구 영상 찍었을 때 사람들이 사이버트럭 같다고 <laughs> 그러기도 하고, 뭐 종이접기로 만든 개구리 같다 막 이런 얘기 많이 했는데요. 정말 매력 있는 개구리입니다. 사이즈가 크니까 또 더 근사하고요. 이렇게 좀 낙엽같이 ip사귀 모양을 하고 있어서 위에서는 좀 천적의 위협을 피할 수 있는 그런 친구들인데, 제가 이 친구를 제가 최근에 그 수마트라 다녀왔을 때 야생에서 직접 봤거든요. 너무 근사하고 멋있는 아이예요. 더 애착이 가는 것 같고, 야, 오늘 교수님 진짜 너무 신기한 구경, 재밌는 구경 너무 잘했고, 사실 이 외에도 굉장히 다양한 종들이 지금 이 학교에서 번식이 되고 있고요. 학생들이 너무 또 관리를 잘해주시고 있는데요. 나중에 제가 또 기회가 된다면 차차 또 다른 동물들 촬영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